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여행메이트 요기조기 이혜빈입니다. 오늘은 5월이면 순백의 하얀 이팝나무 꽃이 피어나는 그림같은곳, 밀양 위양지를 다녀왔습니다. 위양지는 여러 이름으로 불리는데요. 원래는 양양지였으나 백성을 위한다는 뜻을 붙여 위양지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최근엔 물이 괴어있는 곳을 뜻하는 한글인 못을 붙여서 위양못으로도 불리는데요. 이 위양못은 신라시대 농업 용수 공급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저수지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인근에 거대한 가산저수지가 들어서면서 쓸모를 잃게 되었으나 그림처럼 아름다운 풍경으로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이 이팝나무 꽃이 가득한 위양지는 밀양 8경 중 하나로 손꼽히며 전국 아름다운 숲으로 선정될 만큼 서정적인 분위기를 자아냈는데요. 저수지 둘레를 따라 웅장한 기둥을 자랑하는 이팝나무 군락이 사계절 멋스러운 풍광을 뽐내고 있습니다. 이 이팝나무 꽃은 5월이면 하얗게 눈꽃처럼 피어나는데 마치 하얀 쌀과 닮았다고 해서 쌀밥나무로도 불립니다. 그래서인지 쌀과 관련된 전설도 하나 있습니다. 며느리가 제사상에 올릴 흰 쌀밥을 짓고 있다가 잘 익었는지 확인해보는 찰나에 시어머니께 들켜서 미움을 받았다고 해요. 이 시집살이로 마음고생을 하다 시름시름 앓다 죽었는데 그 자리에서 자란 나무가 바로 이팝나무라고 합니다. 이 하얀 쌀 같은 이팝나무가 꽃을 피우면 실가닥 같은 순백의 꽃들이 가지마다 톡톡 터져서 세상이 온통 환해지는 기분인데요. 호수에 비친 이팝나무의 모습을 보니 굉장히 황홀 그 자체였습니다. 게다가 못 가운데엔 1900년에 지어진 안동 권씨 집안의 정자인 완재정이 있어서 동양의 미까지 더해져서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이 둘레길에서 바라보는 완재정도 아름답지만 정자 안에서 바라보는 이 위양지 풍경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이렇게 뷰도 예쁜 곳에 쭉쭉 가지를 뻗은 이팝나무들이 짙은 그늘까지 만들어줘서 피크닉 장소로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돗자리를 준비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 위양지 주변 카페인 열매가 푸른 날에서 피크닉 세트 대여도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예쁜 돗자리에 앉아 느긋하고 여유로운 피크닉을 즐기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포토존도 있으니 추억할 만한 예쁜 사진까지 얻어간다면 더할 나위 없이 너무 좋겠죠? 넓은 무료 주차장을 겸비한 데다 30, 40분 정도면 금방 둘러볼 수 있는 예쁜 곳이니까요. 간단하게 드라이브하고 싶으신 분들, 봄과 여름 사이 싱그러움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 밀양 위양지로 놀러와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요기조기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얘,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진짜 제사상에 올릴 쌀밥을 다 먹으려고 하다니 이 못된 년. <laughs>
잘한다, 잘한다. 다시 다시 한 번.